시작합니다. 아우, 중전 나 혼자네. 강습이죠, 게다가. <laughs> 이거 지금 야판투에 라인메탈에 수일리S 셋 다 정면에 있을 만한 전차는 아니거든요? 그러면 카나번, 숙육, 343. 이거 저희 소대 전부 다 중앙 들어가죠. 중앙에서 싸워도 될 것 같아요.
중대 전진.
순심이똥님도 포함이에요. 순심이똥님도 중앙에 와도 될 것 같아요. 네, 스톡이랑 상관없어요. 스톡이 문제가 아니에요. 네. 야판 빠르니까 말한 거예요. 오히려 지금 이건 8탑이잖아요. 8탑이기 때문에 스톡이 오히려 앞장서야 돼요. 스톡인데요 하면서 계속 뭐 이제 뒤에 있으면 안 됩니다. 오히려 그럼 효율이 더 나빠요. 자, 나랑 야판이 이제 앞을 서고, 그 다음 떼사사가 측면 잡아주면 돼요. 일단 기본 방향은 이렇게 잡고요. 지금 D7 라인 있잖아요. D7 라인이 좀 빈 것 같거든요? 거기서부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 D7 라인부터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 아예 여기가 없네. 여기서부터 들어가자. 이 슈퍼퍼싱 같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잠깐만, 야판은 중앙 보세요. 야판은 중앙 보세요. 야판은 여기 따라오지 말고요. 중앙 보세요.
궤도 손상.
어이.
목표물 고정 완료. 목표 해제. 관통 성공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T9.
장전수가 쓰러졌습니다.
아, 이거. 아, 이건 내 실수죠. 예, 이건 제 실수입니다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뒤에 숙육. 자, 뚱띠사님이 이제 맞아줄 수 있나요? 아니면 타락한무님이나. 지금 이게 좀 깊숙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앞으로 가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, 나는? 네. 그래 된다고 생각해요.
관통 실패.
어이! 아, 네. 너무 여기를 했구나, 내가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자, 괜찮죠? 오케이. 자, 타라카무님이 조절해주시고 계십니다. 자, 그대로 안에 들어가도 되겠죠? 일단 여기 슈퍼퍼싱이 먼저가 될 것 같고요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어이구, 뚱지사님 제대로 맞았네? 이거 좀 위험해 보이죠? 자, 이쪽에 궤도부터 끊어주고요, 이 친구. 어이!
튕겨냈습니다.
아이!
움직일 수 없습니다.
자, 움직일 수 없습니다. 자, 천천히 기다리죠. 정리는 됐어요. 라인 정리 됐으니까 뭐 궤도 수리할 것까지는 없는 것 같고, 네, 천천히 노려주자고요.
궤도가 움직입니다. 관통 성공.
자, 나가주죠. 나가주죠. 지금 대신 맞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쯤까지 되면. 자, 뒤에. 자, 하지만 뒤에 말씀드리는 순간, 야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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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판이.
맞췄습니다.
자. 오이, 오이, 오이. 난 살고 싶습니다. 궤도를 끊고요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아, 궤도를 못 끊었어요! 자, 오케이. 끝났네요. 이제 점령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수식동네 재미 많이 봤죠? 스톡도 이런 판이기 때문에 스톡에 앞장서도 괜찮아요. 일단 야판도 나름 이제 중형전차들보다는 훨씬 더 장갑이 좋기 때문에. 오케이, 나는 뭐 점령할게요. 이제 피가 없으니까. 이렇게 정리하면, 나머지는 뭐 아군 이수랑 헬캣이나 떼사사가 뭐 다 봐주고 있죠? 오케이. 둘 다 적있네요. 자, 마무리 짓겠습니다. 아군의 승리고요. 이번 판 점수 뭐 적절하게 뭐 한 850 정도는 생각해, 아, 900 생각해야 되겠네요. 점령까지 했으니까. 고생 고생. 이번에는 적 라인을 보고 위크 포인트 딱 잡아서 공격에 성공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900은 예상하는데. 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